안녕하세요. 저는 마인크래프트 스따브입니다.
저는 비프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야생 서버를 한번 해볼게요.
거의
야생 서버가 좀 어려울 텐데요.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지붕을 만들어야겠네요.
일단 유리로 만들어야 되니까 상자에 뭐가 있나? 확인 좀 하고 갈게요. 오, 맞네요. 나무 곡괭이를 가져가야겠구나.
돌곡괭이 가지고 가세요.
있군요.
땅 우리 집에서 파는 게 좋을 텐데.
거의? 있군요.
그러려면 일단 삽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?
저는 흙을 맨손으로 팝니다.
일단 삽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요? 자, 이제 삽을 만들어 갑시다. 이게 뭐 이렇게 농사하려면 씨앗도 필요하죠. 문 앞에 치울 겸. 아이고, 없네. 자, 잠시만요, 시청자 여러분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땅땅. 됐다. 이제 대충 보이시죠? 아, 위에 있는 아이템은 안 보이시나 봅니다. 뭐 어쩔 수가 없죠. 위에는 살짝 안 보여도 되죠. 뭐. 위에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이제 삽을 만들어 봅시다. 삽을 만들려면 일단 아이고. 그리고 이제 삽을 만들려면
작업대로 가야겠죠. 작업대로 가야겠죠.
돌곡괭이 하나 챙겨갑시다.
작업대. 작업대 안 갔네요. 왜요?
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돌 하나 캐고 다시 올라갑시다.
왜 돌을 하나를 캡니까?
그럴 만한 이유가 있죠.
돌 삽을 만들게요?
잠시만요. 치킨. 내가 다 먹었지? 맞다. 돌삽을 만들려면, 아, 맞다. 이거 하나 더 해야 되죠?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하면 돌삽! 공격 피해 2나 준, 피해 2의 피 주네요. 자, 이제 상자에다가 흑대기 넣고 돌삽으로 캐러 갑시다. 그렇게, 그죠?
모래를 캐러 가야겠군요. 어디 보자, 모래를 찾으러 가야 되겠죠?
길은 잃어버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.
안 잃어버리게 방향도 있습니다. 방향을 다 알고 있습니다, 저는.
자연동굴이 있네요.
한번 들어가 볼까요?
곡괭이 없잖아요, 칼이랑.
아, 그렇군요.
나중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
그래요?
모래가 이 근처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저기 싱크홀 하나가 있네요. 올 땐 몰랐는데.
그러게요. 우와! 데미지 조금만 받았네요. 여긴 어디죠?
올라가야겠네. 집 쪽으로 일단 가서 뭐 모래사장 같은 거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
그러게요.
집 간 거 까먹었어.
여긴 것 같아. 여기다.
집에 도착했는데 아직 좀 멀었군요. 모래사장이라면 여기서 좀 멀리 떨어져 있을 텐데요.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여긴 아예 눈밭이네요. 새하얀 눈밭. 와우, 새하얀 눈밭.
꿀?
여기도 모래는 하나도 없군요.
얼음 투성이네요.
근데요, 꼭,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.
뭔데요?
근데 꼭 유리라 하란 법은 없잖아요. 토치도 집에 있는데. 지붕을 꼭 그렇게,
아, 그럼 모래를 캐서 가겠습니다.
아이고, 모래 말고, 아니, 그렇게 말고요. 제 말은, 모래를 꼭 해서 유리를 만들지 않아도 된다는 말입니다. 제 말은. 왜냐하면, 어차피 집에도 토치가 있는데 유리를 해서 뭐합니까? 밤 되면 뭐 다 어두워질 텐데. 토치도 있으니까 뭐 다른 걸로 해도 되겠지 않을까요?
그러게.
눈싸움 할 거 좀 챙겨갑시다. 눈은 16개까지밖에 안 되네요.
눈을 그렇게 많이 캐면 다 딸잖아요, 삽이.
다 딸 때까지 뭐 캐야죠.
그럼 아무거나 메꾸죠, 집은.
눈으로 메꾸는 건 어떨까요? 이렇게 이왕 눈 많이 모았는데.
<laughs> 눈으로 메꿀 수 있나요?
돌삽을 하나 더 가져올 걸 그랬네요. 알았어. 다 날 때까지만 내가 하고. 이것까지는 다 깰 수 있을 것 같군요. 벌써 다 따랐네요.
그러게요.
딱 맞춰서 끝냈네요. 자, 눈이 많군요. 현재 집으로 돌아갑시다.
집이 어느 방향이었죠?
그쪽 방향입니다. 오른쪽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? 잠시만요. 오, 대형사고 발생. 이게 뭐죠?
조심하십시오.
떨어지면 죽음이네요. 이거 왠지 하면 떠올리는 거 없어. 떠올라.
아!
살았네.
물이 있어서 살았군요.
죽을까요?
아니, 죽으면 안 됩니다.
잠시만요.
버그를 안 쓰나요?
안 되네요. 버그를 뭐 쓸 필요는 없죠, 여기.
어떻게 나갑니까, 근데?
방법이 있습니다. 와!
아, 뭐 하는 겁니까?
헐. 대박.
정신이 있는 거예요?
어쩌다가. 이렇게.
여긴 못 나갈 것 같은데요?
나갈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. 근데 좀 어렵죠? 곡괭이를 안 챙겨와가지고. 그러려면 나무가 필요한데 나무도 안 챙겨왔네. 이럴 거면, 어잉? 한번 시도해보죠.
죽을까요?
아니요, 일단 맨손으로 뭐 돌이라도 캐봐야죠. 올라가려면 뭐 돌 아이템은 안 얻어도 한번 해봐야죠. 뭐 어쩔 수가 없네. 딸랑 캐져라 돌아. 아,
창피하다.
이렇게 해도 올라가야죠. 이거 괜히 크레파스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. 크레파스는 좀 그렇네요. 크레파스라고 하기에는.
죽죠, 차라리.
죽으면 우리 집에서 스폰하는데 이 많은 눈을 어떻게 합니까?
죽어버리고요. 곡괭이 가져와서 다시 와서 가면 되잖아요.
하지만 요 눈이 좀 아깝지 않습니까? 돌곡괭이 다 딸려서 한 건데. 여기서 일단 계단 모형을 만들어야.
나 좀 있으면 갈래.
알았어.
올라갈래. 55분 되면.
오, 다행히 흙이 나왔군요. 흙을 좀 모아둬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흙을 64개 이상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? 흙을 함부로 캐면 안 될 것 같아요. 또 떨어질 것 같아요. 아, 여기 되고. 적어도 한 세트는 해야. 밖에 바람 많이 부네.
비 엄청 와.
밖에 비가 오네요.
그러게요.
잠시만요. 설정에서 평화로움 맞네요.
지금 현재 10분 49초가 지났군요. 저는 11분 되면 종료를 하겠습니다. 5, 4, 3, 2, 1.
에이, 장난으로 한 말입니다. 일단 흙을 많이 모아야 될 텐데요. 이 정도 크레파스면. 이거 다 파도 모자랄 판이네요.
이제 나가기를 시도하겠습니다.
생각보다 꽤 어려울 것 같은데. 뭐야. 이거 부숴. 흙으로 쌓아, 마음만큼은 흙으로 쌓아 올라가고 싶지만 흙을 최대한 아껴야 됩니다. 흙을 좀 더 캡시다. 64개 두 세트면 되겠죠? 그럼 우리 흙포자가 되는데, 흙포자. 뭐 곡괭이도 안 가져와가지고 원. 괜히 크레파스로 내려왔나봐요. 궁금증에. 크레파스 두 세트면 되겠죠?
그렇겠죠?
크레파스래요. 흙 두 세트면 되겠죠? 뭐. 흙 두 세트 가지고 아직 멀었는데, 근데.
될 것 같은데요?
조금만 더 캐면 되겠네요. 네, 시청자 여러분들은 지금 안 보일 겁니다. 지금 뭐 흙을 캐고 있다는 소리로만 알 것 같습니다.
설정. 불 비켜. 동영상 재생 중에는 설정 못해. 잠깐만, 조금 이따가 다음 시간이 계속됩니다. 할 거야. 자, 이제 64개 두 세트가 됐으니까 한번 올라가기를 시도해봐야겠죠? 일단 최대한 높은 곳으로 가야 되는데. 아이고. 여기가 좋을 것 같네요. 부족할지 않을 것 같네요. 한 세트도 안 되네요. 이거. 주변에 좀 메워놔야겠어요. 위험해요, 위험.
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.
계속됩니다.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. 바이. 안 되네.